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더 좋은 판촉물 생생기프트.
매일매일 대박 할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
오늘의 이벤트.
항균 타월
전품목 10% 할인. 3월 까지 진행합니다.
27일
생생기프트 쇼핑몰
www.0636.co.kr.
블로그, 페이스북, 유튜브 검색에도 생생기프트. 추천 상품 코드
243723.
송월 항균 무지 세면용 타올.
항균력 99% 위 타올입니다.
항균력 99% 유지, 강력한 향균력으로 악취 차단, 뛰어난 소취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송월 향균 타월은 향균도 시험을 통하여 향균 기능을 검증받은 제품입니다. 적당한 두께를 가진 시원한 색감의 무지 타월입니다.
잘 보셨나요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제품 공급에 큰 힘이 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더 좋은 판촉물 생생기프트.
더 좋은 판촉물 생생 기프트.